마포 인재 양성을 위해 지난 2015년부터 꾸준히 장학금을 기탁하는 곳이 있습니다. 바로 주식회사 효성인데요. 올해도 역시 거액을 기부하며 따뜻한 마음을 전했습니다. 관련 내용 전해드립니다.
지난 24일 주식회사 효성에서 마포인재육성장학재단에 장학금을 기탁했습니다. 주식회사 효성은 지난 2015년부터 9년째 기탁을 이어오고 있으며 지난 2021년엔 태블릿 PC 120대를 별도로 기증하기도 했습니다. 이번 기탁식엔 박강수 마포구청장과 주식회사 효성 관계자, 마포인재육성장학재단 관계자들이 참석한 가운데 열렸으며 마포인재 양성을 위해 장학금 2천만 원을 기탁했습니다. 주식회사 효성의 꾸준한 선행에 감사드리며 앞으로도 곳곳에서 따뜻한 마음을 나누는 모습들이 이어지길 기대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최장호입니다. 더 많은 뉴스와 마포구 이야기를 보고 싶으시면 화면 오른쪽을 눌러서 구독해 보시기 바랍니다. 또 좋아요와 알람 설정을 하시면 다양한 소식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항상 저희 마포투데이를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